쥐띠 11월 6일 띠별운세. 신기하게도 잘 안 풀리던 일이 급하게 풀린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함이 오늘을 두고 하는 말이다. 풀리는 시기가 늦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으나 탄식할 필요 없다. 이제서야 현실이 나를 반기고 있기 때문이다. 그간의 손해를 보고 있었다면 오늘에서야 보충하게 될 것이다. 60년생 실패가 많아도 한 번의 성공으로 모든 실패를 가릴 수 있다. 도전하라. 72년생 파트너와 충분히 대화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처음만이 어색할 뿐이다. 84년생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남의 일을 돕는 것보다 자신의 일부터 철저히 하는 게 좋다. 96년생 구설수 있으니 다른 사람과 이야기 나눌 때 말과 행동을 조심하는 게 좋다. 소띠 11월 6일 띠별운세. 의미 없이 흘러가는 시간의 소중함을 알아야 할 것이고 헛되이 하루를 보내면 안 됨을 알아야 하는 날이다. 짜임새 있는 계획으로 보람차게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를 하도록 한다. 애타게 기다리던 일이 조만간 이루어질 징조이니 조금만 더 기다려보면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겠다. 61년생 머지않은 미래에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오늘은 인내하는 마음으로 지내는 게 좋다. 73년생 동료의 실수도 눈 감아주는 여유가 필요하다. 조만간 그런 일이 자신에게도 발생한다. 85년생 사업가는 훌륭한 동업자를 만날 운이다. 머지않은 미래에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97년생 표현하지 않은 애정은 상대방이 모른다. 되도록 애정 표현은 과감하게 하는 게 좋다. 범띠 11월 6일 띠별운세. 웬일인지 주변에서 당신을 돕고자 찾아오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이럴 때일수록 겸손하고 신중한 모습을 보인다면 더욱 유리하게 진행될 것이다. 작은 물이 모여 큰 물이 되니 오늘의 변화가 여러 사람에게 알려져 큰 인망도 얻게 될 것이다. 62년생 위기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 지금 힘들지만 이러한 위기를 넘기면 자유롭다. 74년생 배우자가 당신을 번거롭게 할 수 있다. 하나 이러한 것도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86년생 모든 일에서 뒤로 물러서지 말고 자신감 있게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앞에서 끌고 나가라. 98년생 길흉화복이 모두 사람에게 달려있으니 여유로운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도록 힘쓰라. 토끼띠 11월 6일 띠별운세. 다른 날에 비해서 바쁜 하루가 될 수 있다. 그러나 실속 없는 일들은 아니니 근심할 필요는 없다. 주린 자가 풍년을 만나니 바쁠수록 맺을 결실이 많을 것이다. 임산부는 외출을 삼가는 게 태아를 위해서 좋다. 남자는 겹경사를 맞을 수 있겠다. 63년생 그동안 종종 말썽을 부려온 자식으로부터 뜻하지 않았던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다. 75년생 연락이 닿지 않았던 지인들에게 연락을 취해보라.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다.
87년생 부모님의 조언을 믿고 따르라. 현재는 부모님만이 당신을 도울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99년생 하던 일인데 이상하게 능률이 오르지 않으니 새로운 일을 만들어 보자. 용띠 11월 6일 띠별운세. 패기도 중요하지만 한 발 물러나서 상황을 살피는 자세도 필요하겠다. 성사될 일이 괜한 자존심으로 인해 잘 안 풀릴 수도 있으니 유념하면 좋다. 자신의 위치를 지키면서 무리하지 않고 순리대로 일을 행한다면 많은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겠다. 64년생 훌륭하게 사는 자가 오래 사는 것이다. 나이란 횟수 등으로 헤아려서는 안 된다. 76년생 지나친 과욕은 오히려 당신 주위 사람을 힘들게 만들 수 있으니 자제할 필요가 있다. 88년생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에 빠져 금전적 손실이 예상되니 허황된 것에 집착하지 말라. 00년생 오늘 만나는 사람은 평생을 갈 수 있는 친구가 된다. 배려하고 아끼도록 신경 써라. 뱀띠 11월 6일 띠별운세. 오후에는 귀인을 만남으로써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겠다. 좋은 값에 좋은 물건을 얻을 수 있다. 재물이 새어나갈 수 있으나 이는 헛된 것이 아니니 불안해할 필요는 없다. 기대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으니 들어온 수익을 잘 다스리는 기술도 필요할 것이다. 65년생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될 수 있다. 눈을 크게 뜨고 주변을 살펴보도록 하라. 77년생 직장에서는 동료들과의 관계를 어느 정도 친밀하게 유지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것이다. 89년생 부부지간의 화목도 중요하지만 오늘은 밖의 일이 우선이다. 최대한 빨리 처리하자. 01년생 운은 대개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을 사랑한다. 당신은 늘 준비되어 있나. 말띠 11월 6일 띠별운세. 전체적으로 당신의 운이 상승하는 시기가 도래했으니 이 시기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좋겠다. 집중하여 최대한 많은 것을 얻으려 노력함이 유리하다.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행운이 따르는 시기이니 가능하면 많은 사람들과 접촉하여 정보를 얻도록 하자. 66년생 가급적 중요한 일들은 내일로 미루지 말고 오늘 중으로 처리하는 게 바람직하다. 78년생 아직 삶도 모르는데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는 어리석음을 행하지 마라. 90년생 몸과 마음을 항상 깔끔하게 해야 한다. 단정함 속에서 좋은 운이 깃들게 될 것이다. 02년생 당신의 추진력이 돋보이겠다. 충분히 이루어내니 문제될 것이 없다. 양띠 11월 6일 띠별운세. 미래를 향해 길을 가다 보면 반드시 선택을 해야만 할 때가 있고 억지로 선택을 강요당하는 경우도 있다. 오늘 뚜렷한 주관을 가지고 신중하게 타인에게 휩쓸리지 않는 선택을 하도록 하는 게 좋겠다. 외부의 기운에 너무 흔들리게 되면 들어왔던 행운도 떠나가 버릴 수 있기 때문이다. 55년생 평소 건강을 위해서 하고 싶었던 운동을 하기에 좋다. 육체적 상태가 최고조다. 67년생 명예보다는 실리를 먼저 생각해야 한다. 재산 증식의 기회가 찾아왔으니 재물을 불려라. 79년생 낯선 여성과의 접촉을 삼가는 편이 좋다.
불필요한 만남으로 시간만 빼앗길 것이다. 91년생 사랑스러운 연인이 오늘은 왠지 남처럼 느껴지는 하루다. 03년생 당신을 인도할 수 있는 귀인과 만나게 되니 앞으로 한동안 걱정 없이 살 수 있다. 원숭이띠 11월 6일 띠별운세. 생각지 못한 난처한 상황에 빠질 수 있으니 행동가짐에 조심하는 것이 좋다. 주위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면 간단하게 풀릴 일이니 크게 개의치 않아도 된다. 오늘은 새로운 것보다는 익숙한 것에 마음을 쓰는 것이 낫겠다. 68년생 부자의 말 등을 부러지게 하는 것은 마지막 깃털이다. 절제할 줄 아는 삶의 자세가 필요하다. 80년생 최선을 다해도 안 되는 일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하루다. 실망보다는 더욱 더 노력하자. 92년생 자신이 원하던 것을 얻게 되는 하루이다. 느긋한 마음으로 재충전의 시간을 갖자. 04년생 현재 상황에서 약간의 이득이라도 원한다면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 술술 풀려나간다. 닭띠 11월 6일 띠별운세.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는 조심성과 주의가 필요한 날이다. 만약의 경우를 대비한다 하여 전혀 나쁠 것이 없다. 생각하지도 못한 곳에서 예상 밖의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나 당황할 필요는 없다. 감으로만 예단하지 말고 확실한 숫자로 예측하고 행한다면 무서울 것이 없다. 57년생 재테크에 불리한 시기이니 한 발 물러난 관망의 자세로 다음을 준비하는 것이 좋다. 69년생 죽은 제왕보다 살아있는 거지가 낫다. 생명은 위대하고 소중한 것이다. 81년생 일을 정에 의존하여 진행하면 일과 사람 둘 다 잃게 된다. 분별력을 잃지 마라. 93년생 현재 행하는 모든 일에 부모님과 의논하여 처리한다면 아무런 사고가 없을 것이다. 개띠 11월 6일 띠별운세. 생각도 많고 하고 싶은 일도 많은 하루이다. 이럴 때에는 빠른 결정이 유리하다. 다른 이의 말에 지나치게 귀를 열어두면 얻은 것을 도로 잃을 수 있으니 본인의 생각대로 밀고 나가는 게 좋겠다. 미혼남녀는 화촉을 밝힐 수 있는 날이다. 58년생 가난한 것은 너무 적게 가진 사람이 아니라 너무 많은 것을 갈망하는 사람이다. 70년생 연애감정의 나이는 소용없다. 너무 틀어막지 마라. 폭발하게 된다. 82년생 당신의 진정한 지혜는 결정적인 순간에 현명해지는 것이다. 94년생 무엇 하나 제대로 갖춘 것이 없는 상황에서 너무 높은 뜻을 세우려고 하지 말라. 돼지띠 11월 6일 띠별운세. 그동안 잘 진행해왔던 일이 생각보다 잘 풀리지 않을 수 있다. 이럴 때 일수록 가급적이면 편히 생각하고 돌아가는 편이 다음을 대비해서도 좋을 것이다. 훗날을 위하여 배움에 정진해보는 것도 추천할 만하다. 곧 구름이 사라지니 이익이 남을 것이다. 59년생 최초의 생각대로 되지 않을 수 있다. 계획은 수정이 가능하다. 71년생 신변이 불확실한 사람이 보인다. 조금만 더 살펴보자. 성급하게 굴지 마라. 83년생 두 말이 필요 없다. 움직여라. 망설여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 95년생 친구와 쓸데없는 이유로 다툼이 있을 것이니 먼저 사과하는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자.